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미국에서는 열 명 중 다섯 명이 결혼 후 바람을 피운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남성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잠자리를 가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사실은 남녀의 바람 피우는 시기가 다르다는 건데요. 정확히 알아야 예방도 할 수 있는 법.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바람 피우기 쉬운 나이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아내, 점점 대담해진다? 심리학자 데이비스 부스 교수님의 연구를 소개해볼게요. 원래 부스 교수님은 성욕 전문가가 되기 위해 연구에 매진하고 계셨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불륜에 대해 연구하던 중 남녀에 따라 남녀의 외도 확률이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프를 보시면 남성의 경우는 아내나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다른 여자와 잠자리를 해봤다는 응답자가 연령별로 비슷했죠. 하지만 여성의 경우는 그 비율이 점점 상승하다가 사십 대에 최고점을 찍게 됩니다. 또한 여성은 남성과 달리 오십 대 이후로는 외도 확률이 감소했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솔직히 여자는 이십 대 때가 가장 예쁘잖아요. 그때 남자들에게 대시도 가장 많이 받을 텐데 말이죠. 여자들은 왜 사십 대의 바람을 가장 많이 피는 걸까요? 임신하면 어떡해? 그 이유에 대해 부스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남성은 어려서나 나이 들어서나 성욕이 꾸준한 편입니다. 임신에 대한 부담감도 별로 없고요. 반면 여성의 경우 다른 남자와 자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도 혹시 임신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실행에 옮기기 어렵답니다. 아기가 생겼을 때 감당해야 할 위험이나 부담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폐경 시기에 다다르고 임신 가능성이 낮은 사십 대가 되면 그런 우려가 줄어들어요. 또한 결혼한 삼십 대 여성은 대부분 임신이나 육아에 정신이 없지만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아이들도 웬만큼 성장해서 엄마의 관리가 덜 필요하고요. 쉽게 말해 여자 나이 사십 대는 생물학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바람 피울 여유가 생긴 거죠. 아내가 바람나게 되면 예전과는 다른 몇 가지 특징을 보이게 되는데요. 지난번에 올린 영상 바람난 아내의 특징 이십 가지의 이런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이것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바람난 아내의 특징 스무 가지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바람난 아내의 특징 스무 가지. 첫 번째, 휴대폰을 수시로 확인하고 잠금을 걸어놓는다. 두 번째, 휴대폰의 통화 내역이나 메시지나 메신저, 특정 카톡은 확인하고 수시로 삭제한다. 세 번째, 친구들과의 약속이나 동창회 모임, 그리고 야근, 외근, 출장 등 외출이 잦아지고 늦게 귀가한다. 네 번째, 새로운 친구에 대해 자주 이야기한다. 다섯 번째, 갑자기 외모에 부쩍 신경을 쓴다. 여섯 번째, 남편에게 무심해진다. 일곱 번째, 남편과의 잠자리를 거부하는 일이 잦아지고 남편과의 관계에 별다른 흥미를 보이지 않는다. 여덟 번째, 남편이 의심하면 의처증 환자 취급을 한다. 아홉 번째, 집안일에 소홀해진다. 열 번째, 자신의 행선지를 남편에게 알려주지 않거나 물어보면 짜증을 낸다. 열한 번째, 속옷에 유난히 신경을 쓰거나 공들여 화장을 한다. 열두 번째, 부부관계 시 과감해지거나 처음 하는 테크닉을 선보인다. 열세 번째, 남편을 무시하고 아이들에게도 신경을 쓰지 않는다. 열네 번째, 아내에게 전화를 하면 바로 안 받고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전화가 온다. 열다섯 번째, 전화가 오면 남편 옆에서 통화하는 걸 꺼려한다. 열여섯 번째, 시댁과 거리를 두려워하고 경조사에 가급적 가지 않으려 하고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한다. 열일곱 번째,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게 뭔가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말투가 거칠게 변한다. 열여덟 번째, 외도를 들키지 않으려고 남편에게 과잉 친절을 베푼다. 열아홉 번째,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문자 메시지 사용량이 급격히 증가하고 이상한 별칭으로 저장된 사람에게서 문자나 전화가 온다. 스무 번째, 가족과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고 갑자기 일상생활의 패턴이 바뀌어 변화된 패턴에 잘 적응하지 못한 듯이 행동한다. 지금까지 여자들이 가장 바람피우기 쉬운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